이 시간은 자유의지에 관한 네 번째 시간입니다. 우리가 어, 자유의지 이렇게 말하면 음, 좀 인간적이죠, 그죠? 좀 더 인간에게 참 그 좋아 보이고 좀 우리 편에서, 그죠? 좀 대변해 주는 그런 느낌을 받지 않습니까? 그러나 사실은 성경이 말하는 것과는 아주 잘못된 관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제가 처음부터 말씀드렸듯이 중요한 것은 <clears throat> 성경이 말하는 하나님, 성경이 말하는 인간론이라야 성경이 말하는 구원론으로 확실하게 결정이 된다. 이걸 명확하게 알아야 됩니다. 어, 제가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도르트신경 은혜의 신학 그리고 목회는 아, 이남규 교수님이 이렇게 편집을 한 내용, 그러니까 여러 교수님들의 글을 이렇게 종합적으로 해서 이렇게 나와 있는 건데, 이 책의 중요한 내용 중에 하나가 뭐냐면, 아, 이 인간의 존재론에 관한 부분을 어떻게 말하고 있느냐. 그러니까 이 도르트 신경이라는 것은 이 알미니안주의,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런 구원의 밥상을 차려놓아도 역시 그 밥상을 먹고 안 먹고는 우리의 자유의지에 달려있다 라고 말하는 그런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소위 말해서 항론파다 이렇게 불려졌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말하는 그게 뭘 말했느냐라고 하는 것들이 중요한데, 그러니까 이 어, 언제나 우리가 봐야 될 것은 이 구원론에 관련해서 볼 때 인간의 존재론을 항상 봐야 되는 거죠. 그게 뭐냐면 이렇게 말했어요. 그러니까 어, 타락한 의지에는 죄지을 가능성이 아니라 죄 지을 경향이 내재되어 있다. 이건, 이거는 항론파의 말이 아니고, 그러니까 이 네덜란드 총회가 총대들이 생각했던, 그러니까 어, 네덜란드 교수단, 교수단의 그 총대들이 생각하고 있는 건데, 그게 뭐냐면 인간이라는 것은 뭐냐? 선을 향한 성향과 자질을 잃어버렸고 구원에 있어서 초자연적인 그 선에는 완전히 무능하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게 성경적인 관점이죠. 그래서 뭐라고 말했냐면 부패한 인간은 스스로를 해방시킬 수 없는 죄의 종이다. 로마서 육 장 십칠 절. 그러니까 죄를 지을 가능성은 어때요? 타락 이전에도 있었죠. 그러나 타락 이후에는 어떻게 되었냐면은 인간이라는 존재 자체가 그 변질이 일어났는데 그게 어떻게 되냐면 죄 지을 경향을 가지고 태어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간이 하는 모든 것들이 뭡니까? 죄라는 것을 성경이 밝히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백칠십일 페이지 와보면 도르트 총대들은 인간의 전인적인 부패와 무능력을 말한다. 이렇게 말했어요. 그러니까 이 도르트 총대들이 말한 중요한 것은 뭐냐면 인간의 전적인 타락을 말하고 인간이 스스로는 그 어떤 구원의 선에 기여하는 것이 없다. 이것을 명확하게 말했어요. 근데 여기 참 중요한 부분이 있는데 우리가 그 중요한 부분이라는 것을 항상 제가 말하는 부분들에서 또 여기에서도 잘 나타나요. 그게 뭐냐면은 이 항론파와 도르트 이 교수단 총회의 그 극명한 그 존재론의 본질이 뭐냐라고 할 때 이 항론파들은 뭘 생각했냐면, 그러니까 알미니안주의자들은 뭐라고 생각했냐면은 인간 안에 소위 그 불꽃이 남아있다 이렇게 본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어, 그 아르미니우스주의자들이, 알미니안주의자들이 어, 자유의지를 말했을 때는 그 존재에 대한 근거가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자유의지가 있다라고 말하기 위해서는 왜 자유의지가 있냐, 여기에 대한 명확한 근거가 있어야 된다는, 그 근거가 뭐냐면 인간 안에는 내면에, 인간 내면에 불꽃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제가 늘 말씀드렸듯이 뭐가 문제겠습니까? 전적인 타락이 부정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유의지라는 말은 그냥 나오지 않는다. 반드시 그게 뭐가 있다고요? 인간의 내면에 선을 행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 그걸 뭐라 그러냐면 그 내면에 빛이 있다. 내면에 불꽃이 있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말하는 거예요. 그 이런 것들을 우리가 그 올바르게 봐야 사람들이 왜 자유의지를 말하는가 이런 걸 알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전적인 타락도 말하고 자유의지도 말한다. 이건 불가한 일이다 라는 걸 우리가 명확하게 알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아, 우리 목사님은 전적인 타락 말해요. 그래도 자유의지가 있지 않습니까? 이거는 안 맞다라는 거예요. 왜? 그 자유의지를 말한다는 것은 인간에게 이 구원의 어떤 선에 기여할 만한 그 내면의 불꽃이 남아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적인 타락이 부정되기 때문에 전적인 타락도 말하고 자유의지를 말한다는 것은 논리적으로 불가한 것이다 라는 거예요. 제가 또 책 한 권을 보여드릴 건데 비텐베르크에서 도르트까지인데 헤르만 셀드하위스가 지은 책이에요. 근데 여기 보면 뭐가 나오느냐면 어, 이 이백십팔 페이지. 그러니까 여기에 핵심이 뭐냐? 그러니까 어, 타락 전 선택설, 타락 후 선택설, 이걸 이제 논쟁이 있는데, 어, 이 도르트 신경은 타락 후 선택설을 취하고 있어요. 왜 그러냐면은, 어, 이 도르트 신경은, 어, 이 죄로, 그러니까 하나님의 선택이 죄로 타락한 인간의 상태를 전제로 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면 이게 뭐냐면, 그러니까 핵심이 뭐냐라고 할 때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백십팔 페이지. 하나님은 그가 선택하시고 선택한 자에게 믿음을 주시는 것인가? 아니면 하나님은 앞으로 누가 그리스도를 믿을 것인가를 예지하시고, 그러니까 미리 알고, 그죠? 예지하시고 그들을 선택하시는 것인가의 문제가 쟁점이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계속 앞부분 말했지 않습니까? 어, 앞에 영상에도 말씀드렸듯이 그 하나님께서 구원의 밥상을 차려놓았는데 먹고 안 먹고는 내 맘이다 이거예요. 그게 자유의지라는 거죠. 그러니까 핵심은 뭐냐? 하나님의 예정이 앞서느냐, 예지가 앞서니까 예정 예지냐, 예지 예정이냐. 이제 이 신학적인 문제가 늘 이렇게 이 교회사에서 대두가 되었어요. 그러나 성경적인 입장은 항상 뭐다? 예정 예지다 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지 예정을 말하는 사람들은 인간이 자유의지를 가지고 하나님의 구원을 내가 음, 받아들일 수 있다라는 것을 전제로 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여기 이제 그 항론파에 대한 다섯 개 논점을 말했는데, 도르트 신경에서 말하는 그 항론파의 다섯 개 논점이 뭐냐면, 하나님은 첫 번째, 하나님은 믿을 자를 예지하시고 이들을 선택하신다. 두 번째, 그리스도는 모든 일을 위해 돌아가셨다. 세 번째, 믿음은 사람 자신으로부터가 아니라 그리스도로부터 기원한다. 이 말이 맞아 보이지만 내용으로 들어가면 또 그렇지 않아요. 네 번째, 은혜에 대해 저항할 수 있다. 이제 여기에 본심이 나오는 거죠. 다섯 번째, 믿음이 상실될 수 있는가의 여부를 결정하기 위해 추가적인 성경 연구가 필요하다. 그러니까 한번 믿음은 영원한 믿음이 아니다 이거예요. 잃어버릴 수도 있다. 이렇게 보는 거죠. 자, 이렇게 다섯 가지가 있는데, 이런 다섯 가지의 내용에 대해서 이제 어, 백팔십 번이나 회의를 했어요. 그리고 천육백십구 년 오월 이십구일 수요일에 백팔십 번째 회의를 끝으로 도르트 총회를 폐회했습니다. 여기에 이 결과로 말미암아서 어, 이제 총회에 소환됐던 항론파들에게 모든 교회 활동을 그만두어야 된다는 것을 약속했고 단 한 명만 거부했어요. 이 명령을 거부했어요. 어, 그리고 이제 결국 그 이백 명의 항론파가 공직에서 예, 축출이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건 무슨 말이냐면 자유의지를 말했던 것은 잘못된 것이다. 비성경적인 것이다. 이렇게 말했어요. 그러니까 여기 이백사십삼 페이지에 아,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그러니까 어, 도르트 신경의 각 장을 간단하게 요약하고 있는데, 여기에 주된 생각들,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어, 그 각 장의 주제가 뭐냐라고 말할 때 믿음으로 반응하는 것은 하나님의 선물이다. 그럼 믿음으로 반응하지 않는 건 뭐냐? 그 사람의 죄책이다 이거예요. 그래서 인간의 삼, 사 장에 와서 인간의 전적인 부패와 하나님께로 돌이키는 회심, 곧 오로지 유효하고 불가항력적인 은혜, 은혜가 원인이 되어 일어나는 회심을 다루고 있다. 그러니까 왜 어떤 이들은 그리스도께 나오는 것을 거절하고 다른 이들에게는 그런 회심이 일어나는가 라고 말할 때 죄로 말미암아 인간은 그리스도를 스스로 믿을 수 없고 믿으려고 하지도 않는다. 그럼 믿음은 뭐냐? 라고 했을 때 우리의 공로와 무관하게 받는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이다. 결국 중생은 하나님의 사역이다 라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든 인간은 복음에 반응해야 될 책임이 있다. 인간은 그저 가만히 있는 나무나 돌덩어리 같은 존재가 아니다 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말은 무슨 말이냐? 또 자유의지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이 반드시 그 은혜의 수단을 사용해야 된다라는 것을 의미한다. 이렇게 말했어요. 자, 우리가 여기서 이제 이런 내용을 보고 제가 말씀드린데, 이제 지금 이제 이것은 도르트 신경과 자유의지라고 제가 이렇게 이름, 이름을 붙였는데, 어, 이건 제 책에 나오는 겁니다. 도르트 신경 상하, 아, 이 제가 쓴 책에 나오는 건데, 이 내용을 보고 조금 말씀드리려고 해요. 그러니까 여기에 어, 도르트 신경 삼 장, 사 장, 셋째와 넷째의 교리에 나오는 사람의 타락, 하나님께로 회심, 그 회심의 방식이 뭐냐. 먼저 타락의 이렇게 결과를 말할 때 하나님께서 어, 사람은 그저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가 되었지만 어, 타락이 일어났어요. 근데 그 타락이라는 게 뭐냐? 이 탁월한 선물들, 그러니까 창조주와 하나님, 창조주와 모든 영적인 것들에 대한 참되고 건전한 지식을 상실해 버렸어요. 그래서 어두움과 무익함에 빠졌고 지성의 왜곡된 판단에 이르고 의지와 마음은 악함과 반역과 완고함에 이르렀고 모든 감정은 불순해졌다.
이렇게 어, 도르트 신경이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삼 장과 사 장을 왜 말하느냐면은 삼 장은 전적인 타락을, 사 장은 불가항력적 은혜를 고백해요. 그러니까 이게 왜 삼 장, 사 장을 이렇게 같이 두느냐면은 이게 같이 맞물려 있는 거예요. 이게 하나 떨어질 수 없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앞서 제가 말했잖아요. 전적인 타락을 말하는데 자유의지도 있다. 이럴 수는 없다 이거예요. 그래서 어, 세 번째, 네 번째가 인간의 타락과 하나님과의 회심, 그 회심이 일어나는 방식, 이걸 다루는 거예요. 이 두 가지를 다 다룬다는 건 뭐냐라고 했을 때, 이 아르미니우스주의자들의 삼항의 답을 하기 위해서 사항도 함께, 함께 묶여서 답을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일 장에서 무조건 선택, 이 장에서는 제한된 속죄, 어, 이렇게, 그죠? 삼 장에서 전적인 타락, 사 장은 불가항력적 은혜. 그러니까 사실은 이게 뭘 보겠습니까? 예수 믿고 처음 교회에 와서 그 새신자 교재를 뭐, 그러니까 아주 물론 몇 주 하는 초, 새신자 어, 교재를 배워야 되지만 사실은 도르트 신경을 먼저 배워야 되는 거예요. 이걸 교회가 놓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뭐 참 이런 부분에 너무 소홀해요. 그렇다고 뭐 처음부터 교리 딱딱하다 이렇게 되면은 아, 사람들이 좀 이제 그때 상황에 봐서 이렇게 되겠지만은 이 도르트 신경을 근본적으로 모르니까 자유의지를 말하는 사람들의 그 말에, 그런 목사, 그런 사람들의 말에 귀가 솔깃해서 자신이 오염이 되는 줄을 모르는 거예요. 그래 막 자유의지, 자신이 존경하는 목사님이 자유의지를 말한다고 해서 같이 덩달아서 오케이 할 것이 아니고 그게 성경적이냐 아니냐를 명확하게 우리가 살펴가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일 조에 아까 읽었던 일 조인데, 그러니까 인간에 대한 존재적 관점, 그러니까 원죄론을 말해요. 그러니까 죄책이 어디에 있, 어디에 있느냐, 인간의 타락의 결과가 뭐냐, 이렇게 말하는 거죠. 그러니까 타락으로 인해서 뭐가 생겼느냐, 적극적 의미에서 의의 상실, 악의 영향하에 들어갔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타락으로 의가 상실되었다. 의가 상실이 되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에요. 의가 상실이 되었어요. 이, 이, 그 다음 말했으면 그것이 개혁주의 예정론의 서론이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예정론이라는 게 뭡니까? 결국 인간의 의가 상실이 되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시면 안 된다라는 게 그게 근본적으로 예정론을 말하는 취지이지, 누구는 딱 정해놨다, 누구는 천국, 누구는 지옥, 그 얘기를 하기 위한 것이 근본적인 목적이 아니라는 거예요. 타락의 개념을 보면 더 잘 알 수 있습니다. 타락의 개념 뭐냐? 이 근본적으로 차이점이 그런 거죠. 개혁주의는 뭐예요?
타락 전에 가졌던 인간의 원의, 그러니까 원의를 할 때 의와 거룩과 순결 이런 것들이 다 있었지만은 타락 이후에는 뭐예요? 악의 영향과 그 원의를 상실했어요. 하나님께 원래 주신 의를 상실해 버렸어요. 그러나 알미니안주의자들과 이 펠라기스주의자들은 뭐라 합니까? 그 적극적 의미에서 악의 비참의 결과, 이게 생략되고 타락의 결과를 단순히 원의의 상실로만, 그러니까 앞서 말했잖아요. 타락으로 해서 인간이 그 죄를 짓는 경향을 가지고 태어난 이거를 부정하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존재론이 뭐라 했습니까? 인간 내면에 그러니까 자유의지를 말하는 그 근본적인 인간론, 그 정당성을 말하기 위한 인간론이 어딨냐고 말할 때 내면에 불꽃이 있다 이렇게 보기 때문에 그런 걸 말 안 하고 뭐예요? 그냥 원의의 상실로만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원래 준 의만 상실된 것이지 인간 안에 여전히 자유의지를 가지고 있어, 이 말을 하는 거예요. 했던 거예요. 그럼 또 뭐냐? 그 타락에 대한 하나님의 은혜의 반응이 뭐냐라고 할 때 개혁주의는 뭐예요? 개혁주의는 상실된 회복은, 상실된 회복은 뭡니까? 반드시 악의 극복과 제어가 필요하다. 이 말은 뭐예요? 인간이 죄를 지어서 타락했으니까 그 본질, 인간이라는 이 본질, 본성 자체가 죄로 오염됐고 죄 짓는 경향을 가지고 태어나기 때문에 이거를 변화시켜야 되는 거죠. 그건 뭡니까? 하나님의 은혜의 길 외에는 없다. 그러니까 인간은 절대 절망이죠. 성경과 개혁주의는 뭐래요? 그러니까 항론파도 어, 타락에 말하고 이렇게 말하지만은 영적인 죽음을 말한다. 영적인 죽음. 예, 영적인 죽음을 명확하게 이렇게 말하는 거죠. 이래서 하나님의 절대적인 은혜가 필요하다. 알미니안주의자들은 뭘 말합니까? 알미니안주의자들은 뭐예요? 알미니안주의자들은 그냥 상실되고 자유의지도 중립적이고 중립적 상태, 이 상태인데 오타가 있네. 상태 이거 이게 선택적 능력이 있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 완전히 반펠라기우스적인 것은 아니지만 자유의지가 주어지기 위해서 타락의 적극적인 면은 흐려지고 소극적인 면만 부각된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어, 전체적인 흐름은 그냥 어, 반펠라기우스적인 거죠. 그러니까 개혁교회가 말하는 전적인 타락은 뭐예요? 개혁교회가 말하는 전적인 타락은 도덕적 무능력입니다. 그러니까 도덕적 무능력이란 게 뭐냐라고 할 때 어떤 영적인 선도 행할 수 없는 의지의 모든 능력을 전적으로 상실했다. 그러니까 자유의지를 상실했다.
이게 성경적인 인간론이다. 그게 성경적인, 여기 말했던 뭘로 말합니까? 전적인 타락이다. 그게 전적인 타락이다라는 거예요. 여기 말해 뭡니까? 인간이 상실된 성향 가운데서 인간의 타락이 영향이 미치지 않을 부분은 하나도 없다. 그리고 스스로 그 죄로부터, 죄로부터 뭐예요? 스스로의 힘으로 벗어날 가능성은 조금도 없다. 인간이라는 존재의 모든 부분이 죄로 물들어 부패한 상태다. 그런 부패한 상태에서 인간 스스로는 벗어날 수 없다. 이게 뭘 말한다고요? 전, 절, 전적 부패, 전적 무능력. 이게 인간에 대한 존재적 관점이다라는 거예요. 이거를 부인하는 것은 기독교 아닙니다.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인간이 구원에 일도 기여할 수 없다. 제가 계속 강조했잖아요. 자유의지와 더불어서. 그러므로 제가 지금 계속 말씀드린 것은 우리가 뭐 이렇게 참 신앙이 분명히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거지만 뭐 여러 신학적인 오류들이 뭐 이렇게 처음부터 내가 나쁜 길로 가기 위해서 의도해서가 아니라 나를 가르쳐준 저분이 잘못 생각하고 있고 또 내가 책을 잘못 읽거나 또 뭐 유튜브나 뭐 이렇게 잘못 들을 수 있는 거죠. 그러나 이렇게 이 도르트 신경을 통해서도 확실하게 전적 타락은 전적 무능력, 전적 부패 이런 걸 다 가지고 있다. 인간이 전적으로 타락했는데 자유의지를 가지고 있다. 이럴 수는 없다. 그건 논리적으로 불가한 거다. 그래서 괜히 이런 말씀을 들을 때 화를 낼 필요가 없다. 오히려 더 냉정해야 된다. 아, 내가 지금 이때까지 배운 것이 아, 올바른 것인가를 다시 한번 점검하고, 인간이 이렇게 전적으로 타락했고 자유의지도 없기 때문에 이 의지의 모든 능력이 뭐예요? 의지의 모든 능력이 이렇게 전적으로 상실되었기 때문에, 의지의 모든 능력이, 그죠? 전적으로 상실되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는다. 거기에는 인간의 자유의지를 일도 말할 수 없다. 결코 거기에 나타날 수 없다. 우리 이런 것을 바르게 알고, 아, 이런 인간의 자유의지로 하나님의 구원을 거부할 수 있다라는 이 잘못된 이 지식에서 돌이켜서 우리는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만 구원받는다.
이런 것을 이 신앙을 잘 지켜서 참된 기독교 신앙, 그러니까 인간의 내면에 빛이 있다, 이런 말이 있기 때문에 자유의지가 나오는 잘못된 존재론에서 잘못된 구원론이 나온다. 제가 처음부터 말씀드렸잖아요. 올바른, 그러니까 성경이 말하는 하나님, 성경이 말하는 인간이라야 성경이 말하는 구원론이 된다. 구원이 된다. 이거를 바르게 알아야 되는 거지. 인간 내면에 불꽃이 있다 말하면 자유의지를 말하는 거예요. 그런데 어, 아까 말했듯이 우리 목사님은 전적인 타락도 말하고 자유의지도 말해요. 그거는 논리적으로 불가하다. 왜? 여기 말씀드렸듯이 전적 부패, 전적 무능력한 것이 인간이기 때문에. 그런데 거기에 자유의지가 있어요 라고 말하면 이 의지의 모든 능력을 상실했다는 것을 거부하는 것. 다시 말해서 전적인 타락과 정면으로 충돌한다. 이걸 우리가 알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참 쉽지 않은 일이지만 말씀대로 바르게 잘 살아서 또 이 신앙을 지켜가서 하나님 앞에 이 신앙을 지키고 날이 갈수록 좋은 믿음의 신앙을 또 가져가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